맞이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네, 축하합니다. 국회의원 아저씨예요. <laughs> 국회의원 아저씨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몰라요? 어, 법 만드는 아저씨예요. 네. 어, 오십 몇 명이요? 오십삼 명. 우리 어린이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어, 축하합니다. 졸업하니까 좋아요? 네. <laughs> 네. 어, 저도 이 동네에 삽니다. 이 대림아파트 백일 동 살고 있는데, 대림아파트 살고 있는 어린이? 오, 네. 아이고, 감사해요. 네. 회사도 여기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어, 어린이집 유치원, 어, 졸업식을 다 못 가서 사실은 일 분짜리 졸업식 축하 영상을 다 보내드렸어요. 어, 보내드렸는데, 우리 또 서일 유치원은 우리 김기덕 의원님과 제가 또 특별한 관계라서, 어, 잠깐 짬을 내서 왔습니다. 어, 제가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어, 졸업식 가서 축하 말씀 드리면서 두 가지를 우리 엄마 아빠들께 부탁을 드리는데요. 어, 제가 그래봐도 이십 년 전에 이 동네에서 제일 큰 학원을 운영했었습니다. 길잡이 학원이라고, 예, 학원을 운영해서 아이들을, 어, 대학에 많이 보내고 그랬는데, 얘들도 이제 커서 훌륭한 인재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만할 때 꼭 해야 되는 거, 제가 두 가지를 엄마 아빠께 부탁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첫째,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길러줘야 합니다. 어, 그래서 요만할 때는 양치질 하는 거 다 서투르고, 이불 개는 거 서투르고, 준비물 챙기는 거 다 서투릅니다. 그러면 승질 급한 엄마가 저리 비켜! 그리고 엄마가 양치질 막 해줍니다. 이불 다 개주고, 그리고 준비물 다 챙겨주거든요. 그거는 아이들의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좀 복장 터지더라도 지켜봐 주는 것, 그리고 조금 도와주는 것, 그 역할을 해서 요만할 때부터 자기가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능력과 습관을 길러주는 것, 그것이 아이들이 앞으로 성장해 나가고 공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된다는 것. 이것은 제가 아이들 가르치면서 경험했던 것이기도 하지만 대부분 교육학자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해도 되고 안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꼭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시라는 것, <clears throat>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키워줄 것, 이게 첫 번째 부탁이고요. 두 번째는 음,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건데요. 아이들에게 꼭 일기를 쓰게 하십시오. 엄마가 일기 써주지 말고 아이가 한 줄을 써도 되고 두 줄을 써도 되고 세 줄을 써도 되고 맞춤법이 틀려도 되고, 그래서 일기를 꼭 쓰도록, 이것을 앞으로 고등학교 때까지 실천을 한다면 명문대학 안 가는 게 이상합니다. 그래서 일기를 꼭 쓸 수 있도록 써주지 말고 지도해 달라는 것, 그것을 제가 두 가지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썼던 일기장이 있습니다. 지금 집에 보관하고 있는데요. 그걸 써서 읽어보면, 아, 내가 이때 이렇게 성장했고 이렇게 생각했구나, 아, 이렇게 사물을 관찰했고 이렇게 사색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곤 합니다. 일기는 아이들의 성장 성적표입니다. 그래서 일기를 엄마가 절대 써주지 말고, 일기 못 썼다고 혼내지 말고, 어, 오늘 일기 썼어? 잘했어. 일기 쓴 것에 대해서 칭찬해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어, 정청래 의원보다, 김기덕 의원보다 더 훌륭한 어, 성인으로 성장할 줄 믿습니다. 오늘 졸업을 축하하고, 아저씨가 지금 뭔 말 했어요? 양치질 스스로 하기. 알았어요? 양치질 스스로 하기, 이불 스스로 개기, 준비물 본인이 직접 챙기기. 아저씨가 그런 얘기 했어요. 알았어요? 네. 이거 안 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하세요. 네, 다 하기로 했어요. 자, 아저씨 따라서 하세요. 양치질 혼자 스스로 하기.
양치질 혼자 스스로 하기.
준비물 잘 챙기기.
준비물 잘 챙기기.
밥 잘 먹기.
밥 잘 먹기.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기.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기.
끝! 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